유튜브를 하는 이유요. 음, 그것은 말입니다. 도! 안녕하십니까, 유튜버 대공식 갑자입니다. 오늘 날씨가 되게 춥죠? 음. 아, 날씨가 되게 추운데 어느 그 구독자 몇 분께서 제가 그 유튜버를 왜 하느냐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신 그런 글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답을 할까 했다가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유튜버를 시작한 계기가 뭐였냐면, 어, 초기 영상에 나와 있는데, 그 어떤 그 화물차 하시는 분이 화물차를 하면서 유튜버를 시작하셨는데, 지금은 그 화물차를 하는 거를 접고, 어, 그 운동하는 그 헬스장 있잖아요. 헬스장을 차리셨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화물차를 하다가, 어, 그 유튜버로 돈을 버시니까 그 화물차가 그 잠도 못 자고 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접으시고 지금은 헬스장을 운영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까 유튜버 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헬스장에 월세를 내고 헬스장에서 나오는 수익금으로 생활을 하는 거죠. 근데 그분이 저랑 그렇게 좀 이렇게 알고 지낸 사이도 아니었는데, 제가 한번 질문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. 어, 이제 유튜버 이거 시작한 계기냐 뭐냐고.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, 어, 자기도 어떤 유튜버를 봤는데 그 유튜버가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내 개인의 시간만 투자하면 되고, 거기에 조-, 좋은 효과는 그러다가 돈이 수익금이 발생을 하면 한마디로 꽁돈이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자기는 시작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그분이 시작할 때는, 어, 이렇게 그 한마디로 사람이 많고 이렇게 보는 사람이 되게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대요. 근데 시작을 하고 한 육 개월, 칠 개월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 구독자도 늘어나고 자기 영상을 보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아, 이거다 싶은 거죠. 그래서 꾸준히 계속 했더니 지금 현재 이렇게 뭐 월에 거의 좀 이렇게 많은 금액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 얘기를 듣고 저도 이제 그 시작할까 말까를 되게 망설였었어요. 그런데 그분이 또 다른 얘기가 뭔 얘기를 했었냐면, 이 얘기를 듣고 시작을 하는 것과 이 얘기를 듣고 시작을 안 하는 거는 크나큰 차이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게 뭔 말이냐면, 사람들은 이야기를 듣고 에이 그걸 어떻게 해 그러던가, 아니면 그래 언젠가는 해야지 어 해야지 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 얘기를 듣는 사람과 그거를 바로 실천하는 사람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그 유튜브라는 세계로 빠져들었거든요. 처음에 영상은 되게 재미도 없고, 어, 되게 뭐라 그러냐면 편집하는 것도 되게 모르니까 막 이것저것 알아보고 했었는데, 지금은 뭐 열심히 이제 한다고 이렇게 편집을 해도 지금도 제 그 편집 스킬이 되게 그 좋지는 않거든요. 그런데도 영상을 봐주는 그 구독자나 그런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그거를 보고 계속 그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고 하는 거거든요. 저는 그래서 유튜브를 해갖고 시작을 한 사람입니다. 음. 그러니까 뭐 아까 말했다시피 처음에 뭐 영상 이렇게 찍으면서 뭐 편집이나 뭐 그런 건 아무튼 그런 거는 대충 해갖고 올렸고, 그러고 나서 수익이 창출될 때까지 한 육 개월인가 걸렸고, 그 다음에 어, 그 수익이 십만 원이 넘어야 계좌로 이체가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십만 원이 넘는 데까지 갈 때가 한 두 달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달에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십만 원씩 계속 나오는 게 아니고, 제 영상을 얼마나 사람들이 봤냐에 해서 그거에 따져가지고 뭐 광고비가 들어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대충 이렇게 해갖고 뭐 한 달에 들어오는 금액이 뭐 통닭 열 마리, 뭐 통닭 뭐 다섯 마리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사 먹을 수 있게 이제 들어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왜 유튜브를 시작하라 시작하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, 이래나 저래나 어, 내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거니까, 내 시간만 투자하면 언젠가는 누군가는 내 영상을 좋아를 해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수익이 생긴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내 시간만 투자를 하면 어, 단돈 얼마라도 생기니까 그게 참 대단하다는 거죠. 그리고 한마디로 이걸 말하자면 꽁돈인 거죠. 꽁돈. 음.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해서 어, 여기까지 달려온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. 제 친구들이나 뭐 아는 지인분들도 뭐 유튜브 뭐 네가 이렇게 뭐 얼굴 팔리면서 뭐 유튜브 뭐 재미도 없는데 왜 찍냐 계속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, 그 분들은 뭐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어도 어 시작을 안 한 사람들이고, 나는 뭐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어 그래 한번 해봐야지 하고 시작을 해서 그래도 꽁돈이라도 얼마씩 벌어들이는 사람이고, 이거는 천지 차이거든요. 음. 뭐 언젠가는 뭐 유명해질 뭐 그런 거 뭐 그런 상상도 가지면서 뭐 좋은 생각도 갖고, 뭐 그냥 내가 일상에 있는 그런 것도 뭐 찍어서 이렇게 올릴 수 있구나 그런 것도 아무튼 신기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한 사람인데, 최종의 목적은, 음, 어, 최종의 목적은 뭐 다들 알다시피 돈을 벌라고 유튜브를 시작한 겁니다. 돈을 벌라고. 그죠? 뭐 다 제껴놓고 그냥, 어, 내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따로 부수입으로, 어, 내 시간만 투자하면 부수입으로 조금씩 돈을 챙기기 위해서, 돈을 벌기 위해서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. 뭐 다른 분들은 나는 뭐 돈 벌라고 유튜브를 시작하지 않았어, 뭐 아니면은 뭐 나는 그냥 저게 내 개인 생활을 올리려고 시작을 한 거야, 나는 돈 벌라고 시작한 게 아니야, 뭐 그렇게 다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음, 말하면 다 그렇더라고요. 근데 유튜브를 하다가 수익 창출 허가가 딱 떨어지고 수익 창출이 돼서 단, 자기 통장에 얼마가 들어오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다 바뀝니다. 어. 마음이 다 바뀌더라고요. 어. 처음에는 뭐 돈 갖고 시작을 안 했어, 뭐 어쩌고 했어, 나는 돈에 관심이 없어, 어쩌고 저쩌고 했어, 다 말을 하는데 수익 창출이 딱 찍히고 자기 영상의 그 조회수가 늘어나고 통장에 현금이 딱 하고 박히면 바로 돌변합니다. 바로, 어? 바로 돌변해서 더 많은 컨텐츠와 더 많은 그 뭐지 영상 편집과 그런 거를 다 조합을 해서 막 올리죠. 어. 사람 마음은 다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<laughs> 돈이 돈이면 끝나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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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아무튼 그래서 저는, 어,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. 뭐 돈 때문에 시작한 거예요. 어. 결론은 돈이에요, 돈. 음. 왜냐면 좀, 어, 나중에 여유롭게 살기 위해서, 어, 그래서 시작을 한 거죠. 어. 아무튼 그래서, 어, 유튜브를 시작을 하시려면 뭐 별다른 건 필요 없고, 뭐 내가 뭐, 뭐 영상이 재미없거나, 뭐 나는 뭐 주제가 없다, 뭐 아니면은 뭐 나는 뭐를 하고 싶은데 뭐 돈이 많이 든다, 다 필요 없습니다. 어. 다 필요 없고 그냥 핸드폰 카메라, 그 다음에 뭐 편집할 수 있는 이런 컴퓨터 후진 거, 뭐 그냥 컴퓨터만 잘 돌아가면 돼요. 그러면 편집할 수 있어. 안 되면은 핸드, 요즘은 핸드폰 어플로도 편집을 할 수 있어요. 어, 다 필요 없어요. 안 되면 핸드폰으로만 하면 되고, 안 되면 컴퓨터 이런 거 후진 거 하나 갖다 놓고 편집하면 됩니다. 어, 그러면은 음, 유튜브라는 세계는 바로 들어가 가지고, 어, 시작할 수 있는 거죠. 아무튼 그래서 저는, 음, 그런 의미로 시작을 했습니다. <laughs> 뭐 지금은 이게 제 채널은 지금 계속 주제가 바뀌잖아요. 계속 뭐 커피숍을 했다가 그 다음에 뭐 피씨방을 했다가 그 다음에 뭐 그 굴삭기를 했다가 지금은 뭐 전업주부로 바뀌었잖아요. 이게 유튜브에 제 인생에 대한 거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뭐 어떻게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걸 계속 찍어 놓은 건데, 어찌 보면 인생이 참 구잡스럽죠. 어. 근데 이제 그거를 나중에 보면, 나중에 뭐 보면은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해요. 어. 뭐 지금도 뭐 편집하려고 이제 준비 중인데, 아무튼 그래서 뭐 그렇게, 어, 그렇게 저는 유튜브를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. 어, 별거 없어요. 어.
뭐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음, 저보다 잘 되기를 빌면서 오늘 영상은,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내용은 뭐 별거 없네요. 뭐 영상을 찍으러 나가려고 했는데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요. <laughs> 자, 그럼 다음에 뵙죠. 음, 안녕히 계세요.